그럼 우선 빅스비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빅스비는 삼성전자가 2017년 3월 30일에 공개한 음성인식 기반 개인 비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삼성전자에서 만든 기본 캡슐로서 캡슐을 실행하려면 다음과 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 우측 검색 아이콘을 눌러서 삼성뮤직을 검색합니다.
먼저 Bixby 캡슐은 JavaScript, Models 및 레이아웃 트레이닝으로 구성됩니다. 막상 보면 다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하실 텐데 액션은 사용자가 입력한 인풋 정보를 받아서 JavaScript에 전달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크 사자 캡슐을 개발한 Bixby Crew 이종헌입니다. 이제부터 저희가 개발한 마스크 사자 캡슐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캡슐의 구조, UI, 그리고 외부 앱 연동까지 마스크 사자에 대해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사자 캡슐은 위치 및 주소 기반으로 마스크 판매점 및 개수를 조회하여 알려주는 캡슐입니다. 크게 두 가지 기능으로 나뉘는데요. 사용자 위치 기반으로 주변 마스크 판매점 및 개수를 조회해주는 기능과 주소를 발화하면 해당 주소 기반으로 정보를 조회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에 따라 액션도 크게 두 개로 나뉘는데요. 바로 Search Near과 Search Address입니다. 각각 위치 기반과 주소 기반에 해당합니다. 이제부터 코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earch Near를 보면 인풋으로 Location, Mask, Near를 받고 Search라는 아웃풋으로 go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 Search Near를 트레이닝 관점에서 다시 보면 주변과 마스크라는 단어가 각각 near, 마스크에 해당하고 search라는 아웃풋에 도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드 부분으로 넘어와서 searchnear.js를 보면 location, 즉 현재 위치죠. 이것을 인풋으로 받고 query에 담아서 서버에 요청해서 해당 결과를 리턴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Search Address의 경우 인풋으로 address, 즉 주소를 받아 search라는 아웃풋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트레이닝의 관점에서 보면 주소를 인풋으로 받아 search에 도달합니다. 이제 코드로 가보면 여기서는 주소, address를 인풋으로 받는 거죠. 그 받은 이 주소를 query에 담아서 서버에 요청하게 됩니다. 요청하여 받은 정보를 바로 리턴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실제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현재 위치 기반으로 사용자 주변 마스크를 보유한 지점들을 조회합니다. 각 판매점별로 compound card로 구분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요. 판매점 이름, 마스크 재고 현황, 주소, 거리 정보를 제시합니다. 또한 정보들은 사용자 위치에서 거리가 가까운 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가까운 거리는 20m고 가장 먼 거리는 저 밑에 있네요. 이제 이런 UI를 구성하는 코드로 이동해 보면 search에 매칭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messages를 통해 dialog를 설정했습니다. Search Summary라는 레이아웃을 활용을 했는데요. 이 Search Summary에 이동을 하면 가장 크게 보이는 것이 이 for문과 compound card이네요. 가장 큰 틀은 compound card를 사용했고 for문을 통해 각각의 compound card에 정보를 할당했습니다. 그 다음은 설명드릴 것은 onClick인데요. 저희는 onClick을 사용해 카드를 클릭하면 정보를 담아 getPlaceInfo라는 액션에 넘겨주게 됩니다. 이 onClick은 단계를 두거나 뒤에도 나오겠지만 외부 앱 연동을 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또 이 compound card 안에는 이 H박스, 또 그 H박스 안에는 V박스를 활용해서 사진과 이름을 넣었고 여기 보이는 if문을 사용하면 데이터에 따라 다른 정보나 행동을 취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if문을 통해 약국 사진, 우체국 사진, 농협 사진을 결정하고 또 마스크 재고 데이터에 따라 충분, 보통, 적음을 구분합니다. 그럼 다시 시뮬레이터로 돌아와서 아까 onClick 설정했었죠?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UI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약국을 표시한 지도를 보실 수가 있고 약국명과 상세 재고, 데이터 갱신 시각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주소와 전화번호 등 약국의 정보가 담겨 있고 또 마스크가 언제 입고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마스크 오부제에 관한 정보로 오늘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외부 앱 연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크 사자는 지도 앱, 전화 앱과 식약처 마스크 공식 사이트와 연동을 하였습니다. 우선 지도 앱 같은 경우 지도와 주소 부분에 onClick을 하면 지도 앱으로 넘어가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실제로 클릭을 해보면 아래와 같이 안드로이드용 지도 URL을 잘 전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전화 부분을 클릭해보면 마찬가지로 전화 URL을 잘 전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화 앱과 연동을 할 때 보이시는 이 URL과 같은 형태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더보기 표시 component는 attribution link라고 하는데 클릭하면 해당 웹페이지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해보면 네, 잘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코드를 통해 어떠한 방법으로 개발을 하였는지 함께 뜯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map을 담당하는 부분인데 여기에 onClick을 통해 Open Kakao Map 액션으로 연결하고 또 해당 result view를 보시면 이 app launch 부분을 통해 URL을 외부로 전달합니다. 다른 부분도 동일하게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였고 가장 하단에 있는 attribution link는 이 부분인데 라벨 부분에는 표시하고 싶은 텍스트를, URL 부분에는 이동하고 싶은 웹사이트 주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실제 삼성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주소 기반 기능을 포함한 전체적인 마스크 사자의 시나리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사자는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추가를 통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 home 또는 marketplace 검색을 통해 꼭 추가를 하셔야 사자 웃음소리를 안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아까 해보지 않았던 주소 기반 검색을 해보면 마스크 사자에서 서울특별시 강남구에서 마스크 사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판매점들을 재고 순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재고를 파악하고 자신이 원하는 약국을 클릭하게 되면 아래와 같이 상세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지도를 클릭하면 여러가지 지도 앱을 자신이 선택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주소를 클릭하게 돼도 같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십니다. 돌아가서 전화번호를 클릭하게 되면 전화 앱으로 바로 넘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보면 더보기는 웹사이트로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직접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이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치 주소 기반으로 검색하여 외부 앱 연동까지 하는 것이 마스크 사자의 시나리오입니다.
이제부터 저희 Bixby Crew가 개발한 캡슐 중에 가장 완성도가 뛰어나고 실용적인 캡슐 top 3 뽑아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저희가 뽑은 top 3는 바로 버스타자 캡슐입니다.
와.
와! 버스타자는 저희 팀이 처음으로 개발한 버스 정보 조회 캡슐입니다. 말 한마디로 내가 알고 싶은 버스 정보를 빠르고 쉽게 알고 싶다는 생각에서 버스타자 캡슐을 개발했습니다. 버스타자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첫 번째, 주변 버스 정류장을 검색하여 알려줍니다. 두 번째, 특정 버스 번호를 발화하면 주변에 있는 특정 버스를 조회하여 알려줍니다. 그러면 실제 발화를 하면서 캡슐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버스 타자에서 주변 버스 정류장 알려줘 라고 발화를 하게 되면
주변에서 총 3개의 정류장을 찾았습니다. 정류장을 지나가는 모든 버스를 보려면 클릭해주세요.
이렇게 주변 버스 정류장을 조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UI를 보면 정류장명, 정류장 번호, 방면 별로 구분해 놓았고, 하단에는 각 정류장의 버스 2개의 정보를 먼저 제시합니다. 또한 거리순으로 정류장을 정렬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클릭하여 들어가게 되면
국민은행 정류장 정보입니다.
지도로 정류장의 위치를 표시하고 아래에는 해당 버스 정류장을 지나가는 모든 버스 정보를 알려줍니다. 여기서 지도를 클릭하면 카카오맵으로 연동하여 넘어가게 됩니다. 147번 버스 어딨어?
주변에서 147번이 지나가는 총 2개의 정류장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주변에서 147번의 정보를 정류장별로 알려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해당 버스의 정보들을 조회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지도를 누르게 되면 카카오맵으로 연동하여 넘어가게 됩니다.
저도 이 버스 타자 캡슐 집에 갈 때 많이 쓰는데요. 혹시 이걸 만든 진짜 의도가 뭐죠?
사실 제가 PC방에서 롤을 하다가 버스 막차 시간 때문에 언제 게임을 끄고 나가야 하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해당 정보를 얻고 싶어서 빅스비를 활용하여 버스 타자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뽑은 top2는 바로 딴 데 가자 캡슐입니다. 와!
와! 딴데 가자는 저희 팀이 2019년 BDD에서 선보인 캡슐인데요. 고속버스부터 항공까지 도시에서 도시로 가는 모든 교통수단을 조회하여 정리해주는 캡슐입니다. 딴데 가자 캡슐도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 출발 도시와 도착 도시를 바로 하면 해당 도시에서 도시로 가는 모든 교통수단을 정리하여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도착 도시만 바로 하면 현재 위치한 도시에서 도착 도시로 가는 모든 교통수단을 정리하여 보여주게 됩니다. 그럼 실제로 바로 하면서 캡슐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딴 데 가자에서 여기서 광주 가고 싶어.
서울에서 광주까지 경로를 찾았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를 서울로 인식하여 마찬가지로 서울에서 광주로 가는 방법을 제시하고 동일한 시나리오로 진행됩니다.
딴 데 가자에서 서울에서 광주 가고 싶어라고 발화하는 것은 솔직히 좀 너무 길어요. 혹시 다른 방법 없어요? 귀찮기도 하고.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단축어 기능이죠. 빅스비 홈에 들어가셔서 왼쪽 상단 버튼을 클릭하고 단축어 명령어를 클릭합니다. 내 단축어 명령어를 클릭하고 우측 상단 버튼을 클릭하면 단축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칸에는 자신의 단축어를 입력하시면 되고, 네, 저는 서울에서 광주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명령을 추가하세요를 클릭하시게 되면 선택하기 창이 나옵니다. 텍스트를 입력하기를 클릭하시고 원래 발화해야 하는 문장을 입력합니다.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완료! 테스트를 해보면 이제부터 서울에서 광주 가고 싶어만 발화해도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top 1은 바로 롤하자 캡슐입니다. 와!
와! 롤 하자 캡슐은 개인적으로 애착이 많이 가는 캡슐인데요. 저는 취미생활로 롤 게임을 자주 플레이합니다. 많은 롤 유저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다들 룬을 잘못 들고 플레이하셨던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원인은 대부분 공략을 보시고 룬 선택을 하시다가 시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점을 해결하는 것이 바로 롤 하자 캡슐입니다.
롤하자는 빅스비의 장점을 살려 말 한마디로 신속하게 롤 정보를 조회하는 캡슐입니다. 롤하자의 기능으로는 각 포지션별로 챔피언 트렌드를 추천해줍니다. 이제 실제 발화를 해보겠습니다.
롤 하자에서 mid 트렌드 알려줘.
10.08 버전의 mid tier 챔피언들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tier별로 정렬되어 챔피언들을 추천해줍니다. 저는 야스오충이라 야스오 정보가 궁금해 클릭하게 되면
mid 야스오 정보입니다.
mid 야스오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소환사 주문부터 룬까지 롤 하자를 이용하면 필요한 모든 정보를 빠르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롤하자를 이용하시면 룬을 잘못 드는 경우는 절대 없겠죠? 좀 전에 본인께서 야스오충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개인 사심 때문에 만드셨나요?
많이 티가 났나요? 사실 제가 롤충이라 제가 쓰려고 만들었습니다. top 1인 것도 사실 제 사심인 거죠.
없으면 만든다. 공대생의 좋은 마음가짐이십니다. 그럼 이것도 혹시 단축 명령어로 지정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저는 mid만 가서 mid만 말해도 나옵니다. Mid.
10.08 버전의 mid tier 챔피언들입니다.
안녕하세요. Bixby Crew 김인상입니다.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Bixby 캡슐의 submission 부분입니다. Submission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public과 private 방식입니다. 두 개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private은 on-device 테스트를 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Private을 올리면 나중에 Bixby developer 팀 홈페이지에는 기록이 안 뜨고 local에서만 기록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버전 관리 및 marketplace에 release 하실 때 유용합니다. 저희가 만든 마스크 사자를 이용하여 private submission과 on-device 테스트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submission 하려면 이 왼쪽 아이콘을 보시면 Submissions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눌러 주시면 이제 여기 이 화면이 뜨는데 이 화면 오른쪽 보시면 New Submiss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 private으로 올리기 때문에 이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 올리신 이제 캡슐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마스크 info라는 마스크 사자를 이제 submission하기 위해서 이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description에 이제 내용물을 채워야 되는데 이 내용물 어떤 걸 채우냐면 그 캡슐을 어떤 부분을 이제 수정했는지 또는 이제 어떤 submission에 대해서 이제 올리는지에 대해 설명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간단하게 유튜브 테스트라고 이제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시면 아래 부분에 버튼이 활성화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submission이 완료되는데요. 한번 제가 이제 눌러 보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submission이 완료가 되는데 이제 이렇게 submission이 완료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걸 클릭하시면 이쪽 부분에 revision ID가 있는데 이 revision ID는 나중에 이제 on-device 테스트 할 때 필요하시므로 이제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 on-device 테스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Bixby Home에 들어가셔서 왼쪽 상단을 보시면 이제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 누르시고 그다음 맨 밑에 보면 Bixby Voice 정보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하는 과정은 이제 개발자 옵션을 켜기 위해서인데요. 저희는 이제 이미 on-device 테스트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발자 옵션을 켜려면 Bixby Voice 정보에 들어가서 버전이라고 있는 이 부분을 연속으로 5번 누르시면 개발자 모드가 켜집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래 문구와 같이 개발자 옵션이 켰어요 라는 문구가 나오고 뒤로 가시면 이제 개발자 옵션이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서 device로 테스트하기 누르시고 이제 사용 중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revision ID가 있는데 이 revision ID는 아까 보았던 revision ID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2020 108 1951 이었으니까 이걸 그대로 넣어주시고 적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직접 발화를 통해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주변에서 마스크 사고 싶어.
사용자 주변 마스크를 보유하고 있는 지점입니다.
이와 같이 on-device 테스트도 이제 잘 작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경희 서울한약국의 정보입니다.
정보가 잘 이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와 같이 on-device 테스트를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홈페이지에서 submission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왼쪽에 보시면 Teams and Capsules가 있는데 이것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리실 캡슐을 해당 캡슐을 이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는 이제 0.2.3 버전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떻게 submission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Submit for Review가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이러한 창이 뜹니다. 여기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의미하는 것은 승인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marketplace에 바로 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승인을 받은 후 그 다음에 알아서 그 marketplace 올리고 싶을 때 그때 올리는 기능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optional, 그리고 여기 description에 이제 어떤 걸 넣냐면 이제 변경된 내용을 이제 넣어주시면 나중에 관리하실 때 편리할 것입니다. 여기에 내용을 다 채웠다면 이제 I agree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Submit for Review가 완료가 됩니다. Bixby 캡슐 개발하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이와 같은 참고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ixby 크루였습니다.
Bixby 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